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오늘의 스포츠와 빈티지 시계를 이렇게 하나씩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시계를 보여드리기 전에 오늘 소개할 시계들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스포츠 군인용 시계 총 15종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1번부터 7번까지 네, 상품들 이렇게 가격대와 네, 그 시리즈들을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베스트 상품들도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8번부터 15번까지의 상품이겠습니다. 그래서 8번하고 9번, 10번은 저희가 이제 지금 신상품 출시가 얼마 안 된 신상품이겠고요. 그리고 11번부터 15번 이렇게 디지털 빈티지 느낌의 사각 이제 디지털 시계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소개할 상품들을 네, 보실까요?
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시계는 피싱 모드가 있는 시계로 낚시 애호가 분들이 필수적인 시계고요. 1번부터 4번까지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디지털 기능이 있어서 운동용, 군인용으로도 꼽히는 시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컷이고요. 손목 둘레는 17.5cm예요. 뒤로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 정도 남거든요. 그래서 손목 둘레 더 기신 분들도 착용 가능한 모델이고요. 지금 기능들 이렇게 보시면 스톱워치 기능이 이렇게 보시고, 이건 타이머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건 알람 기능이고, 이거는 듀얼 타임 기능이에요. 이거는 일반 기본적인 그 날짜와 시간 보이는 모델이고요. 보이는 창이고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있어서 사용하기 되게 편리하고요. 라이트 기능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봐볼까요? 이게 LED 백라이트여가지고 지금 문자판 전체가 다 불이 들어오죠. 이 정도로 나오면 밖에 컴컴한 곳에서 이런 데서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군인 훈련 중이나 이럴 때에도 되게 보기 되게 좋은 정도의 라이트 기능입니다. 네, PC 보이면 PC 위에 4칸으로 나눠져 있죠. 이렇게 사례별로 해가지고 낚시할 때 낚시 물고기가 잘 잡히는 시간들을 이렇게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이라서 낚시할 때 되게 잘 참고해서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에 보시면 moon이라고 해서 여기에 오른쪽에 동그라미 있죠. 그거는 moon phase 기능이어가지고 음력으로 보름이 되면은 저기 동그라미가 까맣게 다 찹니다. 그리고 하루하루가 가면서 점점점 달이 작아지면 초승달이 되는 것처럼 그 모양이 이걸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알람은 세 가지 알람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스톱워치, 타이머, 시보 다 있어요. 사이즈는 54.5mm고요. 5mm에 50.1mm, 그리고 무게는 58g. 묵직해 보이지만 많이 무겁지 않고요. 네, 그러면 일단 시계 컬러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1번 보시면 1번은 일단 기본 스탠다드 그 느낌이고요. 블랙 컬러, 그냥 디지털 시계고요. 2번은 블루의 컬러를 더한 블루 컬러인데, 지금 화면에서 보는 건 블루 컬러가 되게 세 보이는데 요거는 약간 파스텔 블루라고 해야 되나? 좀 약간 무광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 컬러, 블루 컬러고요. 3번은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인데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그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브라운색이 진하지 않게 약간 좀 파스텔처럼 그렇게 좀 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4번 보시면 4번은 요거는 이 모델만 반전 액정이에요. 반전 액정은 디지털의 문자가 보통은 흰 회색판에 검정색 글씨인데, 반전 액정 이거는 검은색판에 흰 글씨로 돼서 이걸 반전 액정이라고 하고, 반전 액정이 일반 디지털 액정보다 인기가 더 좋습니다.
네, 그 5번부터 7번 시리즈는 이렇게 3종으로 지금 준비를 해봤고요. 같은 시리즈이고 기능도 같고 컬러만 다르겠습니다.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기본인 블랙 컬러이고, 그리고 이것도 아까 4번처럼 약간 그 브라운하고 카키 색깔이 섞여 있는 이런 군용 시리즈로 또 활용이 가능한 이런 시계 컬러이겠고요. 7번이 그레이 컬러겠습니다. 이렇게 3종이겠고요. 모델은 WS1700 시리즈이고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41,000원에서 43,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시계인데요. 네, 가장 이 시리즈에서 가장 기본적인 블랙 컬러의 시계고요. 저희가 사이즈는 사각이어서 52.5의 사이즈에 48.6의 사이즈 미리겠습니다.
미리
미리이고요. 그리고 무게는 어떠신가요? 가벼우신가요? 무거우신가요?
가벼워요.
네, 굉장히 가볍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착용하신 분이 남자분이시고 이제 손목 둘레가 17.5 정도의 사이즈의 지금 착용 컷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게는 48kg이고 굉장히 가볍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여드리지 못한 그 라이트 기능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봐주시면 이제 야외 어두운 곳에서도 이렇게 라이트, LED 라이트로 이제 백라이트로 시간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야간에 퇴근하고 운동하거나 아니면 뭐 그 군인분들이 야간에 또 이렇게 많이들 야외에 있잖아요. 이럴 때 라이트 기능을 충분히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알람 기능, 스톱워치, 네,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아주 많이 장착되어 있는 시계이겠습니다. 그래서 블랙 컬러가 이제 가장 인기가 많고요. 그리고 6번 같은 경우에는 컬러감을 더한 무광 파스텔 계열의 브라운 컬러.
차콜 컬러.
네, 차콜 컬러의 시계겠습니다. 요거는 진짜 군인들이 사용하기에도 군인 시계로 본인을 위해서 구매하셔도 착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선물로 여자친구가 있으면 이제 선물로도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군인 시계로 선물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7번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느낌, 조금 더 이제 세련되어 있는 느낌이죠. 7번이 이제 그레이 느낌의 무광 파스텔 차콜 컬러겠습니다. 이 상품도 저희 베스트 아이템으로 네, 많이 찾는 시리즈겠습니다.
이 시계는 쭉 봐주시면 이 시계도 역시 기능 같고요. 컬러만 다른 세 가지 시리즈고요. 모델명은 A1700 시리즈고 이 모델도 25년 12월에 입고된 신상품이에요. 모델은 A1700 시리즈고요. 회전 베젤 기능이 특징이에요. 이게 베젤이 좌우로 편하게 움직여서 사용하실 때 뭐 편리에 의해서 뭐 하시면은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큼직큼직한 디스플레이로 시간이 굉장히 잘 보여요. 네, 그리고 100m 방수라서 수영 물놀이 가능하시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스톱워치, 타이머, 그리고 알람 세 가지까지 가능하고요. 듀얼 타임, 이렇게 일반 기본적인 디지털 기능은 모두 갖춰져 있고요. 네, 라이트 기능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볼까요? 이것도 LED 백라이트라서 화면 문자판 안에가 전체로 다 나와 있고요. 그래서 밖에서 야외 활동하거나 훈련 중에서도 충분히 보실 수 있고요. 이게 보통 카시오 시계가 LED 백라이트가 있고 백라이트가 아닌 게 있어요. 네, 백라이트가 아닌 것들은 이렇게 다 안 나오거든요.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이 시계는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서 시간이 굉장히 잘 보이는 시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회전 베젤이 이게 있음으로써 다이버 룩에도 되게 인기가 좋아서 다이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패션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되게 좋습니다. 지금 모델 하시는 분 손목 둘레가 17.5cm인데 이 정도 느낌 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정도 나서 손목이 좀 더 두꺼우셔도 착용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제 일반 저희가 디지털 시계의 상품이겠고 all black 색상이겠습니다. 그리고 군인용으로도 적합하고 군인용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상품이겠고 스포츠용으로도 디지털을 착용하기에 괜찮고 학생들도 학교 다닐 때 왠지 학교 이제 학생들 착용으로도 디지털 시계로 가볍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리고 이제 100m 방수 기능도 있고, 네, 지금 보듯이 스톱워치 기능에 있고, 그리고 듀얼 타임의 기능도 있겠고, 그리고 요일 그리고 시간 날짜 표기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톱워치, 네, 이렇게 기능들을 알람 기능도 또 별도로 있고요. 네, 기능은 이렇게 다양한 기본적인 기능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이런 시계겠습니다. LED 백라이트 이 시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어두운 곳에서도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요거는 또 초록색으로 야광처럼, 야광은 아니지만 컬러 시계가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요
시계가 all black의 그 반전 액정의 시계겠습니다.
반전 액정.
그래서 스타일이 기능은 같지만 스타일이 좀 다른 이런 시계겠습니다. 12번이 좀 더 좀 스타일적인 느낌이 있는 시계겠고요. 요즘 친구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일명 손석희 시계라고 해요.
네.
그래서 손석희 아나운서님께서 그 뉴스를 하실 때 이걸 착용을 하고 나오셔서 이게 일명 손석희 시계로 굉장히 유명하고 근본 시계라고 하죠. 카시오의 근본 시계. 그리고 요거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공용 사이즈고요. 남자분, 여자분 다 착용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커플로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라이트 기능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볼게요. 보이시죠? 이게 백라이트는 전체가 다 들어오거든요. 다 들어오는데 요거는 그 부분만 들어와가지고 이게 그냥 LED 조명인 거예요.
멈춰서 지금 착용 컷을 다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보시면 버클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이 굉장히 쉽고, 그리고 카시오 이렇게 정품 시계입니다. 네.
고리에 걸쳐서 딱 누르면 돼요. 되게 간편하죠. 그리고 밴드는 free buckle이어서 조절 가능하니까 조절을 편리하게 해서 그냥 뭐 시계방 이런 거 안 가도 할 수 있어요. 남자분도 착용할 수 있어요.
지금 착용 컷이 남자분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남자분이에요. 손목둘레 17.5cm예요. 아마 손목둘레 19, 20까지도 착용할 수 있을 걸요. max긴 하지만 19 정도 착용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착용컷 먼저 볼게요. 착용컷하고 라이트 기능 어떻게 되는지. 라이트 기능은 아까 그 손석희 시계하고 좀 비슷해요. 한번 볼까요? 라이트 기능. 이게 LED 라이트입니다. LED 라이트는 한 부분에서 라이트가 나와서 확연하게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시간 확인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고, 요거는 그 군인 시계로도 많이 사용해요. 군인 시계로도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계입니다. 그리고 지금 손목둘레 17.5cm고요. 이 정도 착용컷 나옵니다. 네.
굉장히 얇고 빈티지스러운 그런 디지털 시계였습니다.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만져봐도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상품보다는 굉장히 얇은 그런 편이겠습니다.
네, 21g이고 이거는 카시오 시계 중에서도 경량으로 나온 시계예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군인 시계로도 많이들 구매하시는 시계예요.